구독은 필수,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 싫어요는 no no.
반갑습니다. 남해 구석구석을 리뷰하는 남자 300입니다. 지금 여수 들어가는 길목에 마래 2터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 이 터널은 일제시대 때 군사용으로 만들어졌다고 하고요. 당시에 그 망치와 정만으로 이 터널 작업을 해서 그런지 약간 이색적인 자연산 동굴 같은 그런 형태를 현재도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창 물놀이 시즌이라 열심히 딸내미들 데리고 여수에 있는 가성비 좋고 예쁜 리조트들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 오늘은 시간이 조금 안 맞아서 여수 재래시장, 수산시장을 들여다보기는 약간 힘들 것 같고요. 여수 시내에 있는 수제 바게트 맛집 여수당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전날에 잠깐 이 근처를 지날 일이 있었는데 대기줄이 너무 많아서 차마 기다리지 못하고 그냥 지나쳤었고요. 다음날 숙소에서 나와서 아침 조식을 따로 신청을 안 하고 그냥 아침 겸 먹을 겸 여수당을 찾았습니다. 단품 메뉴들도 있지만 세트 메뉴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처음에 여수당이라고 해서 베이커리, 일반 그런 베이커리처럼 다양한 메뉴들이 같이 판매가 되는 집인 줄 알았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테이크아웃 전용 그런 바게트 버거 맛집입니다. 일단 메뉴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수제 바게트 버거와 그다음에 쑥 아이스크림이 있는데요. 요 단품 메뉴보다는 커피나 아니면 버거와 아이스크림 이렇게 세트 메뉴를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도 일단 저희 부부와 아이들이 먹을 그 구성에 맞춰서 세트를 한 3개 정도 구매를 했습니다. 보니까 커피나 음료 같은 경우는 즉석에서 주문과 동시에 바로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았고요. 그 바게트 버거 같은 경우는 피크 타임을 대비해서 미리 만들어 둔 거를 포장만 해서 내주시는 시스템이었습니다.
아무래도 안에 켜켜이 쌓여있는 오븐에 계속 바게트를 구워내시기 때문에 바삭바삭한 그런 바게트의 식감이 굉장히 궁금해졌습니다. 여수당이 유명해서 그런가 오는 길에 몇 군데 이런 베이커리 관련한 아이템 가게들이 몇 군데 더 있었습니다. 음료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좀 약간 걸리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거북선 공원에 잠깐 가봤습니다. 로터리 중심에 늠름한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있었고요. 그 안쪽으로 거북선과 그 비슷한 조형물들이 있었습니다. 시간이 좀 되시는 분들은 같이 한번 천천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이미 테이크아웃을 마치고 나오는 가족들이 있어서 부랴부랴 다시 여수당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 바게트 버거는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던 것처럼 바게트를 반을 갈라서 속을 파내고 그 안에 야채 같은 재료를 넣고 소스로 토핑한 그런 형태였고요. 쉽게 얘기했을 때 그냥 겉바속촉의 대명사인 것 같아요. 약간 매운맛이 좀 나서 어린이들이 먹기에는 좀 약간 거리감이 있는 그런 메뉴였고요. 그리고 이 해풍 쑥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색깔은 녹차 아이스크림을 살짝 연상케 하지만 쑥 향이 나름 좀 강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몇 입 먹지 못하고 금방 수저를 좀 내려놨습니다. 일단 아이들 동반하신 그런 부모님들이라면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버거도 그렇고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어른이나 청소년 이상은 돼야 조금은 더 입에 맞는 그런 형태의 상품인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